아,
안녕하세요.
아, nice meet you입니다.
Nice meet입니다.
아 hi.
야야.
이 정도면 금사향이 옆에서 야 연다 없냐? 계속 그러는 거 아니야 옆에서?
어, 연도야, 넌 합방 있었냐?
나 오늘 아니 어제 내가 금사향이랑 만났단 말이야.
<laughs>
실제 만난 게 네트워크에서 만났는데 <laughs> 야 나 오늘 합방 있어 이랬는데 나도 합방 있는데 몇 시에
어.
맞아.
있어? 9시. 나도 9시인데. 프롬프트? 너도? 나도. <laughs>
저희 오늘 괜찮은 건가요, 이거? 괜찮은 건가요? <laughs>
그럼.
아, 괜찮죠?
아우.
아이 뭐.
아, 그죠? 예, 뭐 문제 될 거 없잖아, 그지?
예, 그쵸, 그쵸, 그쵸.
예.
어?
이거 어떻게 하더라?
어? 야, 거기 누구 가는 거 같은데?
뭐라고?
튕겼다!
어?
어허.
우린 고치자 이거.
내려가요.
엠버 게임 튕겼다고?
아.
예.
아, 진짜?
나이스. <laughs>
저게 뭐 나이스라고 그랬.
와, 럭키 누나 그새 1kill 하네?
Nice! Nice nice. 입이 줄었다. 나이스.
김럭키, 내
나이스 나이스.
공파씨 안녕하세요.
컴퓨터에 뭔 짓을 한 거야?
어그로 잘 끌고 있어.
공파 개두드리 맞는데?
어.
공파 화이팅!
기절?
화이팅!
어, 왜 기절이 안 되지? 머리 밟았는데? 아니, 뭐야!
뭐라고? 공파야 이제 뭐라고?
아! 아흠.
잘못했어?
연다야! 살려줘!
무섭네.
사양아, 살려줘!
다 왔어, 다 왔어.
무섭네.
아니, 어떤 미친 새끼가.
어, 다 왔어, 다 왔어.
아, 다 왔어, 다 왔어.
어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아이고.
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
금방 구하러 감.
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빨리 와! 빨리 와!
금방 구하러 감.
오.
야, 씨발, 근데 머리 밟아도 스턴이 안 돼. 데몬이라서 그런가 봐.
<laughs>
<laughs> 미끄러졌나 보지, 네가 밟다가.
미끄러졌나 보면 진짜로.
금방 구하러 감. 금방 구하러 감.
그만 걸어가.
아니, 말도 안 되는 몇 번이나 밟았는데, 머리를.
나 다 왔음.
다 왔음, 다 왔음, 다 왔음.
아, 오케이, thank you, thank you.
아, 잠깐만. 아, 이거 왜 이래.
아, 너 꼈어, 꼈어, 꼈어.
<laughs> 아, 잠깐만.
왜 통과가
이거 왜 이래. 잔상 뭐야. 왜 저래. 아니, 왜 저래. 아니, 왜 저래.
야, 날 구하러 와줬구나.
물론이지.
당연하지. 구하러 왔다고.
내가 봤을 때는
와,
기다렸어?
하나도 안 간 것 같은데.
고마워.
<laughs>
고마워. 고마워. 미친놈들아, 자나깨나 놀리지 말고 오라고!
아니야, 아니야. 지금 가고 있어, 가고
아니야, 지금 가는 중임.
있어.
지금 완전
아, 길이
다른 플레이어 볼
달려가는
어디지?
수 있어, 앉으면 병신들아!
중임.
빨리 와.
<laughs> 지금 완전.
아, 이거 길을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? 아, 내 학교에 처음 와가지고 이거.
아, 어디로 가는 거지? 어디지?
아니, 심지어 존나 멀어, 뭐야!
어딘지 진짜 모르겠는데? 어딘지 진짜
그러게, 있을 때
그냥
모르겠는데?
잘하지.
진작에 포기했어.
평상시에, 어?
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?
아, 이거 학교 왜 이렇게 어렵냐 길이. 사양아,
아, 진짜 여기
뚝배기 지금
여기 길 맞냐 여기?
어디로 가야 돼?
산처럼 말려지네.
여기를 어디로 가야 돼, 이거?
아니, 의자에 앉아서 다른 플레이어 그거 spectate 할 수 있다고, 미친놈들아, 빨리 오라고!
아, 여긴가? 아, 그래?
<laughs>
<laughs>
맵 정반대에 있어, 둘 다!
공파 이쪽 길 맞아?
여기 길 맞음?
맞아, 맞아, 빨리 와, 빨리 와.
여기 길 맞음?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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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럼 일로 가야겠다.
이쪽임, 이쪽임.
저 조금 내려올지도.
아, 가야겠다.
저 이제 40초 남아. 저 아무도 안 살려.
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어,
이런 씨발.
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
공파 가는 중이야. 어, 진짜 다 왔음, 진짜 다
이제
오케이, 오케이.
왔어.
구함, 이제 구함.
아, 또 받으러 안 돼요!
<laughs> 아, 공파 너 뭐해?
아니, 왜 변신해도 항상 이딴 걸로 변신되냐고.
<laughs>
아!
공파가 안 보이네.
어라? 누나!
누나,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
너네만 없으면 나랑 사양이랑 둘뿐이야.
누나!
못 가!
<laughs>
누나!
절대 그것만은 줄 수 없어. 유튜브 썸네일 둘이만 있으려고.
응, 개꿀띠.
나 죽었는데?
뭐라?
파랑색 존나 뒤뚱뒤뚱 움직이는 거 이 새끼 좀 죽여봐.
아! 아! <laughs>
<laughs> 우리 사양이 맞는 거 좋아?
누나!
어?
누나!
어?
어때, 내 콜라병 몸매?
이상해.
아, 오! 오!
<laughs>
어?
금사향 콜라병 몸매 뭐야?
뭐?
야, 나
야, 콜라 그
어때?
코피 터짐.
자체.
<laughs>
많이, 많이 풀었는데,
나 지금 코피 터짐.
와, 코카콜라 그 자체임.
어때, 좀 매혹적이지?
질 수 없다.
어, 언니도! <laughs> 언니도 콜라병 몸매!
콜라병 몸매 2명!
이야!
뭐라고?
야, 콜라 몸매 모임.
콜라병 몸매?
이야!
얘네 이상해.
우리 애들이
아, 또 튕겼다. 아이, 뭐야?
에?
아, 앵그리버즈.
어.
아, 나,
아,
난 안 튕겼는데.
아, 콩순이컴 진짜, 아, 못 해먹겠다.
이
아, 나 진짜.
아, 이미 2시간 지나서 환불도 못 한단 말이야, 이제.
아이씨, 개추하네.
<laughs>
오케이, 하심.
어, 공파야, 너 여기 기억나? 공파야, 너 여기 기억나?
안 돼! 여기 PTSD 있어!
<laughs>
싫어요! 싫어요! 여기 있으면 아무도 안 구해주란단 말이에요!
어, 저기
아니야, 지금
무슨 일
나 구해주러 갔다가 개처맞은 기억이.
구하러 가는 중이에요. 지금 구하러 가는 중.
와, 씨발, 야, 심지어 아까랑 똑같은 상황. 앵보 튕기고 나머지 둘이 있고.
<laughs> 맞네.
어, 데자부네?
아,
데자뷰
아,
맞네.
지렸네.
맞네.
아, 여기도 아까 앵보님이 튕기셨지?
야, 잠시만, 사양아.
응?
공파 저기 왜 매달려 있어?
야,
응?
어, 뭐야? <gasps>
공파야, 너 왜, 뭐야, 너 왜 여기
야,
공파님!
매달려 있어?
아이고, 어떡해.
어허.
야, 공파야, 일어나.
나 왜, 나 못 일어나는데 아무도 안 걸어.
어휴, 공파
아니, 씨발.
이거 배 아프겠다, 이거.
최근에 많이 불었네.
그러니까, 아유, 괜찮아?
뿔때만해졌네.
근데 씨발 또 돼지 보고 있지, 뒤질래?
<laughs>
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어, 들켰나?
살리러 오라고.
호달달?
아니, 그 변신 한번 해주세요. 어떻게, 개 큰 거 같은데? <laughs>
살리러 와주세요. 살리러 와주세요. 저 외로워요.
그래.
뭐 입고 이제 공파 구하러 가면 된다.
와, 돼지다.
살리러 와주 예? 아, 이건 뭐야? 그냥 꺼지세요.
살려주지 마?
어, 가라는데?
안
아, 살려. 살려. 아, 존나 뭐야 이거?
하고 싶지 않나 보네.
살리든가 꺼지든가 둘 다 하나만 해, 둘 중에.
너 뭐
아니,
야, 기다려봐.
하는데?
야, 금방 갈게.
아니,
야, 사양아, 그 돼지 변신 풀지 말아봐.
아니,
나 금방 갈게. 잠깐만.
뭐 하는 짓이야 이게?
그냥 언제 났네.
엄마?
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?
엄마?
엄마 이러고 있네?
엄마?
아들?
엄마?
아들? 아들 올라올래?
엄마?
아들? <laughs>
엄마?
<laughs> 야, 니네 뭐하냐? <laughs>
엄마? 엄마?
야, 공파야, 너까지 합치면은, 야, 가족이다, 야.
어.
죄송한데 그 문제가 하나 있어요.
엄마 이거 살려요?
문제가 웃는 건 좋은데 제가 지금 씨발 5초밖에 안 남았거든요.
엄마 5초 남았는데요 이거?
3초, 3초, 2초.
아니 저기 바깥에서 기다리고 있잖니.
미친놈들.
친구 한 명 따돌리면 못 써. <laughs>
엄마?
개웃기네.
<laughs>
이거는 우리 아들이 아닌데.
왜 안 돼?
엄마?
<laughs> 어라.
뭐
어우, 어우.
아시는 분이에요?
네, 저희 아들이에요.
어.
애가 좀 모자라긴 한데.
딸이 아닌가요?
엄마 잠깐만, 엄마 잠깐만요.
네.
이거 엄마 개구리 있거든요.
<laughs>
잠깐만, 엄마 잠깐만요.
에이, <laughs> 응응응.
일로. 여기.
어디 어디 어디?
아.
한참 들어가는데?
<laughs>
<laughs>
뭔데?
야.
아, 있네.
이.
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
에.
얹어, 그렇지.
에.
야, 합치면 돼.
에. 아, 진짜 힘들어.
합치면 절대 질 수가 없어 우리.
어디?
예.
<laughs> 개굴.
와, 진짜 못생겼다.
개굴.
개굴, 응애 개굴.
개굴.
공주님의 키스만
개구리에요.
코카콜라
개구리에요.
있으면
보내주세요.
맛있다.
공주님의 키스만.
보내주세요.
맛있으면
그냥 개구리일 뿐.
아, 아이고 아이고 뒤집어졌네.
아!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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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집어졌다.
아, 배 발라당.
와, 개구리가 원래 죽은 척할 때 배를 보여주는데.
아이고 발라당. 아이고 발라당.
봅시다.
아이고 발라당.
나 근데 왜 자꾸 움직이는 거야 이거? 나 가만히 있는데.
어머님 갑시다.
나 가만. 아!
아이고 발.
노답이네.
왜? 너가 할래?
아.
너가 갈래? 어머님 보낼래? 너 말해봐.
<laughs>
어우, 야, 뭔 소리 하는 거야?
엄마 도망가! <laughs> 엄마, 아!
안돼.
아!
노답인데?
<laughs> 아!
아니, 앵무씨 존나 못해.
제 컴퓨터가 못한 거지 제가 못한 건 아니라서. 예.
<laughs> 아니 근데 내가 왜 자꾸
아니, 앵무씨 몇 번째 트롤 하시는 거예요?
이런 트롤이에요!
튕기냐?
컴퓨터 바꿔주던지 그런 거!
아, 진짜 어이없어가지고.